자, 오늘은 개강 특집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시작하는 이런 시점에서 가장 궁금해할 또 가장 관심을 가질 만한 주제를 가지고 진행을 해볼까 하는데요. 나는 왜 A뿔이 아닐까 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을지, 또는 어떻게 하면 좋은 공부 습관 또는 그 이상으로 나에게 좋은 학업의 기회들이 만들어질 수 있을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어, 여러분들 선배들을 모시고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세 번째 파트에서 이번에 남학생 두 분을 모셨습니다. 건축공간 디자인학과의 이재광, 그리고 리빙 디자인학과의 최진수 학생님 모셨습니다. 이제 두 분 인사 부탁드릴게요. 먼저 본인 소개와 함께. 네.
안녕하세요. 건축디자인학과 삼 학년 임원진 이재광입니다. 저는 설계 디자인 일하고 있습니다.
인테리어 설계 디자인.
네, 인테리어 설계 디자인 일하고 있습니다.
네. 몇, 어느, 어느 정도 일을 했어요?
지금 일한 지는 일 년 정도 됐고요.
한 일 년 정도 됐고, 네, 학교에 입학한 지는
작년에 편입해서 올해 사 학년.
그러면 이제 삼, 세 번째 학기를 맞이하고 있는 거죠.
그쵸. 사,
네.
저는 리빙 산업디자인과 그 삼 학년에 재학 중이, 아니, 사, 사 학년에 지금 재학 중인 최진수라고 합니다. 지금 물류 현장에서 이제 상품 일출고랑 홈페이지 관리 저 일하고 있습니다. 작년에 이제 삼 학년으로 편입을 해서요. 올해 이제 사 학년이 됐습니다.
네, 두 사람 다 삼 학기째를 맞이하고 있네요.
아, 저는 이제 신입생분들 그리고 편입생분들이 이제 학기 시작하고 나서 어떻게 적응해야 되는지, 제가 아, 겪었던 안 좋았던 뭐 성적에 대한 그런 일을 좀 미리 이런 경험이 있었으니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지 말아서 좋은 거 받아라, 이런 얘기를 좀 전달해 드리고 싶어요.
네. 네네. 맞아요. 어, 어. 좋아요. 예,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, 근데 본인 성적이 안 좋았다.
네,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렇게 썩 좋은 성적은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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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이 방송은 성적 좋다고 나오는 건 아니다. 아니, 성적이 안 좋은 학생들도 왜 안 좋았는지 여러분들 이렇게 안 했으면 좋겠다. 뭐 이런 조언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, 음,
아, 그래서 그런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, 그 저는 이렇게 나왔으니 그런 거를 좀 안 닮으셔서 제대로 하셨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컨설팅을 좀 해드리려고 도와드리려고 나왔습니다.
음, 음. 네. 네. 아, 그런 것도 컨, 그런 것도 컨설팅인가?
저 긴장돼서 말이 긴장돼.
어. 긴장되죠? 아, 그래요. 떨지 말고. 자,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컨설팅 해봅시다. 어떤 것들을 좀 조심해야 될까요, 신입생들이?
아, 저는 일단 편입을 해서 열정이 매우 가득한 상태로 편입이 되어 있어서, 네, 작년 일 학기에 그렇게 열정을 가득해서 많은 강의를 들었죠.
어. 아, 열정 가득히 들어왔는데, 음.
할 수, 할 수 있다.
많은 강의를 들었다. 어.
하지만 하지 못했죠.
어. 하지 못했다.
<laughs> 하지 못했죠.
예. 막상 해보니까 이게 만만치 않죠?
예, 그리고 제가 하는 일이 있어서 조금 바쁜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스케줄 관리를 제대로 못했죠.
음. 바쁘죠.
그래서 일단 스케줄 관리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스케줄 관리를. 음. 그러면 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좀 강의를 좀 적게 신청하는 것이 좋을까요? 내가 이제 상황을 좀 봐서.
네, 상황을 봐서 강의를 적게 들으시고 강의별 난이도도 있기 때문에 난이도도 상황에 맞춰서 만약에 내가 다섯 강의를 들을 건데 다섯 강의 중에 뭐 두 가지는 좀 더 낮은 난이도를 가리고 나머지는 좀 고강도의 난이도를 가고, 그래서 컨트롤 조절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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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음. 맞습니다.
그 저 같은 경우에는 정규 학기랑 또 이번에 여름, 겨울 계절 학기를 빠짐없이 다 들었습니다.
음,
그래서 사십팔 학점을 취득을 했는데 즉 성적이 좀 약간 평이하다고 해야 될까요? 이게 잘 오르지 않는 그냥 그런 현상 유지?
음, 음, 음.
좋은 성적을 많이 오르기 위한 방법이 없을까 싶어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노하우라든지 이런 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왔습니다.
네네네. 아, 지금 본인이 지금 답을 얻고 싶어서 나온 거죠?
<laughs> 예, 예, 아까 좀 예,
어, 조언해주러 나온 게 아니라, 네. 네, 고민이 많은 나머지 이렇게 나와버렸습니다.
아,
저는 이렇게 고민하고 있어요.
음,
라는 학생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많이 아마 동질감을 느끼실 것 같아요.
예, 예,
근데 저 진수는 나도 좀 보면서 얘기했으면 좋겠어요. 너무 카메라 보지 말고.
예,
네. 나 여기 내가 진행하고 있으니까. 네. 어쨌든 내가 볼 때는 본인이, 그것도 또 나만 보지 말고 또 네. 본인의 문제점을 잘 파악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이렇게 두 학기 이상 해봤는데 노력은 충분히 했다.
예,
그런데 성적이 안 올라. 계속 뭐 B 정도에서 계속 머물러 있고 아무래도 오르질 않는다. 뭐 이런 고민이 있을 때 저는 우선 본인의 학업 스타일과 이 그 커리큘럼, 그러니까 로드맵을 작성함에 있어서 그런 것에 문제는 없었나, 일단 자신을 돌아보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지금 아까 선배들이 쭉 이야기했었지만 어, 나의 특성에 맞게 잘 그 성적을 잘 짜야 한다. 뭐 계절학기에는 하지 않고 쉬어야 한다. 뭐 이런 이제 나름대로의 조언들이 있었어요. 그런 거에 비추어서 일단 본인의 문제점을 좀 파악을 했으면 좋겠고, 그거는 얘기를 좀 더 해봐야 알겠죠.
예.
일단은 본인이 왜 문제가 있을까를 좀 먼저 생각을 좀 해보고, 두 번째로 좀 이야기해주고 싶은 것은 본인 지금 학교에서 친구들 많이 있어요?
예, 예, 저, 저 오프라인 활동도 지금 동아리 나가고 있고, 저 씨유라고 이제 그 자율 동아리 있는데, 예, 예, 둘이 동아리장님하고 저 얘기를 좀 많이 봤었어요.
음. 음. 아, 씨유. 아, 거기 원두리가 회장으로 있는. 예. 음. 그 동아리 회장님이 많이 안 도와줘요?
예, 요새 할 일이 거의 없어가지고요. 예.
어.
제가 지금 좀 씨유를 좀 많이 나가고 해야 되는데, 저번에 작년 십일월 달에, 예,
<laughs> 지금 못 나갔잖아. 근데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이거예요. 그러니까 친구를 좀 많이 사귀어라. 동료, 어, 선배, 조, 조언을 좀 많이 들었으면 좋겠어요.
예,
그래서, 어, 이런 수업은 이렇고, 이런 교-, 이 교수님은 이렇고, 이런 이야기 정보들. 너 아무 정보 없이 수업만 열심히 듣는 것은 좀 한계가 있을 수 있거든요. 왜냐? 비전공자이기 때문에 기초를 처음부터 익혀서 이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노력이 많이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좀 친구를 좀 많이 사귀어서 정보를 좀 얻고 그런 소통 가운데서 공부를 좀 해봤으면 어떨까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아직 디자인에서 경험이 별로 없죠.
예, 저 기- 경력이 많이 되지 않습니다.
저-, 전혀 없잖아요. 그러니까 기초부터 올라와야 돼.
예,
혹시 그 난이도 조절에 실패한 것이 아닌가 라는 또 생각도 좀 들어요. 우리 학교는 어, 프로들이 많습니다. 실무 경험자들이 많기 때문에 디자인의 실력 격차가 많이 나요. 그래서 아주 잘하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이렇게 기초가 전혀 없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교수님들이 평가할 때 상대적으로 이게 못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. 그랬을 때 그 기본기를 잘 지키는 것과 완전히 몰라서 어, 무성의하게 보이는 과제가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맥락을 잘 잡아야 돼요. 그러니까 수업을 잘 듣고, 아까도 그런 얘기 했었지. 교수님이 뭘 원하는지, 평가에 어떤 초점이 맞춰져 있는지, 조금 더 전략적으로 과제를 하는 것이 필요하다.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싶고, 세 가지 정도. 어때요? 내가 이 세 가지 말한 거에 대해서 본인이 그동안 소홀 했는지, 그런 부분에 본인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?
예, 예.
네.
그쪽에,
음. 마지막으로 디자인 경험이 없는 사람이 한번 한 가지만 더 조언을 해준다면, 좋은 디자인을 많이 봐야 돼요. 많이 보고 조금 따라하는 거가 좀 필요하거든요.
예,
처음에는 베낀다라는 건 아니지만 좀 카피를 한다는 기분으로 많이 좀 따라해 보시면서 좋은 디자인의 감각을 키웠으면 좋겠고, 그러면 좋은 디자인을 판단하는 기준이 뭐냐, 뭐가 잘 된 작품이고 뭐가 안 된 작품이냐. 우선은 여러분들이 역사 속에서, 역사에서 인정된 작가나 예술가들, 또 근대, 또 현대까지 그런 사람들의 작품을 중심으로 먼저 배워보고, 그러니까 유명한 디자이너, 역사책에 등장하는 디자이너들의 작품을 통해서 좋은 작품이 뭔지를, 왜냐하면 그것들은 오랜 동안 인정받아온 작품들이고 몇백 년 동안 살아남은 작품들이기 때문에 믿고 따라해봐도 된다라는 거예요. 색깔도 그렇고 형태도 그렇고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안목을 넓히다 보면 어, 실기적인 부분도 좀 향상될 수 있을 거예요. 비전공자니까 참고해서 그렇게 좀 실력을 쌓아가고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최후의 수단은 이제 교수님들을 괴롭히는 거죠. 찾아가서 좀 배워보고 물어보고 선배들한테 아주 적극적으로 어, 디자인에 대해서 배워가는 거예요. 아시겠죠?
예, 알겠습니다.
네. 다음 학기에는 좋은 성적이 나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. 네. 요번이 세 번째 학기라 그랬죠? 네.
예, 세 번째.
내가 최진수 유심히 보겠습니다. <laughs> 네.
이제 학기 시작했으니까요.
네.
아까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모르는 게 있으면 여쭤보시고 어려운 게 있으면 도와달라고 얘기하시는 게 가장 빠른 길인 것 같습니다.
음.
그렇게
네, 네. 음, 오케이. 네, 감사합니다. 또 마지막으로.
예. 과제나 시험 같은 거 예를 들면은 몇 포인트로 글자를 잡아라, 뭐 저장 양식은 어떻게 해라, 이 공지사항들이 되게 중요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
음.
그것들을 숙지를 좀 하시고 하나하나 빠지지 않고 이렇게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네.
예, 예.
본인 듣고 그렇게 지켜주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네, 네. 아마 본인의 경험을 어, 거울 삼아 여러분들께 조언을 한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신입생 여러분들 첫 학기 좀 첫 주 어, 방송을 시작했는데 어떻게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의욕만 너무 앞서는 공부가 아니라 실속이 있고 또 체계적이고 계획에 있는 공부가 되어야 한다. 공통적으로 그런 말씀이셨고요. 또 교수님들의 공지사항들, 또 시험이나 과제, 수업에서 강조한 부분들을 당연하지만, 어, 꼼꼼히 챙기고 그것을 잘 따르는 것. 학점은 역시 교수님들의 성향을 잘 파악하고 그 의도에 맞게 출제의 의도를 잘 파악하고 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디자인 실력과는 상관없이 그런 성실함과 세심함, 섬세함이 또 A플을 받는 지름길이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혼자 공부하지 말고 여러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라. 친구를 만들고 소통하고 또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는 많은 멘토와 학과 임원들이 있습니다. 또 교수님들도 있고 조교도 있습니다. 많은 도움 받으시면서 외롭지 않은 공부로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A 플러스 특집으로 함께한 개강 첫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. 다다음 주에 디방은 여러분들 또 더 유익한 방송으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수고해주신 학생 여러분, 또 출연해주신 학생 여러분, 그리고 이렇게 또 응원하러 나와준 학생 여러분들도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. 자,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